오늘은 교과서 백사십 쪽 도형의 이동, 평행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행이동은 무엇이냐? 점이나 도형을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옮기는 것을 평행이동이라고 합니다. 점을 평행이동할 수도 있고 도형을 평행이동할 수 있는데 먼저 점을 평행이동하는 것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이 있었어요. 좌표 평면 위에 점이 있었어요. P, X, Y가 있었고요. 이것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 P' 좌표를 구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어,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죠. 네, 새로운 점 P'의 좌표를 X', Y'이라고 하면 이 X와 X' 사이의 관계, Y와 Y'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여기 있는 좌표가 X좌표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좌표가 X'입니다. 그러면 X'은, X'은 네, X에서 A만큼 더 이동한 것이죠. 그래서 X 플러스 A라고, A라고 쓸 수 있고요. 자, Y좌표도 마찬가지. 여기가 Y이고요. 지금 여기가 Y'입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B이니까 Y'은 Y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지요. 그러니까 새로운 좌표 P', X', Y'은 X'은 X 플러스 A, Y'은 Y 플러스 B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그대로 더해주어서 X, X 플러스 A, X값에 그대로 더해주시고 Y값에 그대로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점을 평행이동했을 때 그대로 A만큼 B만큼 더해준다. 이것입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네, 이 일이 있었고요. 이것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어요. 그러면 그대로 더해주면 되죠. 이에 마이너스 오를 더해주시고 어, 일에 삼을 그대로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 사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마이너스 삼가 삼 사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대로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오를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팔, 사에 삼을 그대로 더해주니까 칠이라는 답을 얻습니다. 두 번째, 도형의 평행이동 보겠습니다. 도형의 평행이동을 보기 전에 도형을 표현하는 일반적인 표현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것을 먼저 배울 필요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직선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것을 배웠고 c는 영이라는 걸 배웠고요. 네, x, 원은 x의 제곱 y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 어, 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 차식 xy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을 보면 아, 이건 직선이다. 이런 식을 보면 이건 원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리고 포물선은 이렇게 y는 ax의 제곱 bx 플러스 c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직선이나 원이나 포물선이나 이런 걸 우리가 이제 통틀어서 도형이라고 하겠죠. 그런데 이 도형을 전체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 네, 에프엑스와이는 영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엑스와이에 관한 관계, 어, 방정식이 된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 위의 도형은 이렇게 통틀어서 f 괄호 x, y 괄호 닫고는 영 이런 모양으로 써준다. 좌표 평면 위의 도형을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다 라고 어, 이렇게 총칭하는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에프엑스와이는 영이라는 어떤 도형이 있었어요. 이 도형을 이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방정식이 어떻게 될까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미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런 개념이 있어요. 하나 상기시켜 볼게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중심이 원점에 있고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중심이 원점에 있고 반지름이 원인 있었, 원인, 아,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었다라고 해봅시다. 중심이 원점에 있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었어요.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 하고 써지겠죠? 그런데 그 중심이 예를 들어 삼 콤마 사에 있고, 예를 들었어요. 삼, 삼 콤마 이, 삼, 사, 삼 콤마 사에 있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럼 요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새로운 방정식을. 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쓰겠죠. 삼 콤마 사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 그대로 지금 평행이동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면 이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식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세요. x 대신에 x가 들어갈 자리에 네, x X가 들어갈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 있고요. X가 들어갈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 있고요. Y가 들어갈 자리에 와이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이것은 이제 보다 일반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표현을 해보죠. 네, 좌표 평면 위에 방정식 에프엑스와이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이 x와 x' 새로운 좌표를 p', x', y'i라고 해보죠. 그러면 이 x와 x' 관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x'은 x 플러스 a일 거고요. y'은 y 플러스 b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에프엑스와이는 영이라는 식이 성립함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엑스와이에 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x 자리에 무엇을 쓸 수 있어요? 네, 이 식은 x는 x prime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y는 y prime 마이너스 b 하고 쓸 수 있을 테니 이 x 자리에 x prime 마이너스 a, y 자리에 y prime 마이너스 b를 대입해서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방정식을 얻었어요. f x prime 마이너스 a, y prime 마이너스 b는 영이라는 이 새로운 관계식을 얻었습니다. 자, 이것도 충분한 답이 돼요. 그런데 보통 도형의 방정식은 x prime, y prime, 뭐 에스티, 에이비 이렇게 쓰지 않고 x와 y로 표현을 하죠. 일반적으로 도형의 방정식은. 그래서 요 x prime, y prime 자리에 x, y를 써서 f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는 영이라고 씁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자, 에프엑스와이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이 있었다. 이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x가 들어갈 자리에 x 마이너스 a가 들어가고 어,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y가 들어갈 자리에 y 마이너스 b가 들어가게 된다. 그렇게 대입해서 정리하면 된다. 그러면 앞에 점의 평행이동하고 비교해 볼 수 있었죠. 점의 피도, 평행이동은 x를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대로 더했어요. 그런데 도형의 같은 경우 x가 들어갈 자리에 x 마이너스 a 하고 들어가죠. 마이너스 a 하고 들어간다. 부호가 바꾸어 바꾸어 들어간다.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y가 들어갈 때 y 마이너스 b 이렇게 부호가 바꾸어 들어가서 정리된다라는 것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네, 일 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하죠.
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이는 영이라는 직선이 주어졌어요. 그림에서 검은색 직선입니다. 그러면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주시고 요 y 자리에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요 y 자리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플러스 일을 대입해 주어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남은 부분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은 영 하고 정리되겠지요. 그래서 그 분홍색 직선으로 그어진 네, 직선이 새로운 직선, 평행이동한 이후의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음, 그림을 한번 보시면 직선을 평행이동했을 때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겠잖아요. 그러면 x절편이나 y절편이나 이런 건 변했죠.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변했고요. 어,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기울어진 정도. 기울기는 변하지 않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원 문제 한번 보죠. 네, 처음에 원이 주어졌어요. 원점에, 중심이 원점에 있고 반지름이 루트 오인 원이 주어졌습니다. 검은색 원이었습니다. 이것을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 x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 x 쓸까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y 자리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반대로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나머지는 그대로 썼어요. 그래서 새로운 방정식을 얻었습니다. 그럼 새로운 방정식은 지금 하늘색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원을 평행이동했을 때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지 한번 파, 파악해 볼까요? 네, 변하는 것은 중심이 바뀌었어요. 중심이 원점에서 이 마이너스 일로 중심이 바뀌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원 위에 있던 어떤 임의의 점의 좌표들도 전부 바뀌었겠죠. 어, 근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어요. 이제 모양이 변하지 않고, 않았어요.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도 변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원의 둘레나 원의 넓이도 변함이 없었겠죠. 네, 이러한 사항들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음, 방정식 구하시오. 자, 이, 일 번부터. 자, 이 x 자리에 누구를 대입한다고? x 플러스 삼. 자, 플러스 삼. y 자리에 누구를 대입한다고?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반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된다고. 이엑스 플러스 삼 와이 육. 어, 이렇게 하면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은 영.
하고 되겠네요. 그대로네요. 평행이동을 했는데도. 네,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네, x 자리에 x 플러스 삼, 그리고 y 자리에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이, 그리고 정리합니다. 그랬더니 x 더하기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라는 방정식을 얻었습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주어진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새로운 원이 되었다. 이때 상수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 네, 주어진 원을 표준형으로 한번 변형해보죠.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와이는 마이너스 육으로 바꿔볼까요? 양변에 일 더해주시고 양변에 삼의 제곱 구 더해주시고 정리해봅시다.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네, 사 하고 얻어지죠? 네, 이것을 x축으로 a만큼, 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새로운 원 x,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의 제곱은 사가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고 실제 그림을 그려보아도 되겠습니다만은 원이, 원이 원으로 이동되었을 때 중심을 살펴보면 제일 쉽겠죠. 그래서 처음 주어진 원의 중심은 누구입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요. 두 번째 옮긴 이후에 중심은 이 마이너스 일에 있죠. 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이것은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에요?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것이고 y축으로는 네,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a는 삼이고요. b는 마이너스 사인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 마무리해 볼까요? 평행이동에는 두 가지 상황이 있었어요. 점을 평행이동을 하거나 도형을 평행이동하거나. 자, 먼저 점을 평행이동할 때 어떤 점 x, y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새로운 점의 좌표는 네, x 플러스 a, y 플러스 b 그대로 어, 옮긴, 바, 옮긴 만큼 그대로 더해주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도형을 평행이동할 때는 어떻게 했느냐. 네, 일단 도형의 방정식이 주어졌겠죠. 그것이 직선이건 원이건 포물선이건 어떤 도형의 방정식이 주어졌어. 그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했어. 이동한 이후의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하면 그 x가 있는 자리에 x 마이너스 a를, y가 있는 자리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하여서 정리를 해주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